안녕하세요. HYVID STUDIO 유한영입니다. 네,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의 개쩌는 기능 5가지에 대해서 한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voice isolation 기능입니다. 자, 지금 영상을 재생 한번 해볼게요.
도에이 아사구사사 오에도산 환승역.
네, 기차 소리 때문에 지금 방송 소리가 잘 안 들리죠. 네, 그래서 Fairlight 메뉴로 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Track FX의 Voice ISO 누르시고 그다음에 Active 해주시고 Amount 양 조절해서 전 한 중간쯤 두고 한번 재생을 좀 해볼게요.
도에이 아사구사사 오에도산 환승역.
네, 깔끔하게 들리죠? 네, 이전에는
도에이 아사구사사 오에도산 도에이 아사구사사 오에도산 환승역.
네, 두 번째는 Smart Reframe 기능입니다. 프레임의 특정 object만 계속해서 추적을 해주는 기능인데 요거 이제 요즘 숏폼 콘텐츠 많이 하시잖아요. 뭐 틱톡 하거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제가 이제 서서 이렇게 촬영한 건데 네, 이 프레임에서 이렇게 노란색 여기 옷 입은 사람만 한번 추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Vertical resolution을 눌러서 폼 세로로 만들어 주시고요. 네, 포지션 이동해서 네, 원하는 부분만 제가 따로, 전 노란색 아저씨만 네, 추적을 할 거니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inspector 안에서 두 번째 보시면 Smart Reframe이라고 있습니다. 이거 눌러주시면 기본은 auto로 되어 있을 거예요. 여기 특정 object만 저는 추적을 할 거기 때문에 reference point에서 잡아주시고요. 사이즈 조절해서 여러분들이 잡아주시고 여기 reframe 이렇게 눌러주면 추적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? 자동으로 이렇게 이 사람만 네, 추적을 해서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SPEED WARP 기능입니다. 네, 이거 24프레임으로 촬영한 거라 이렇게 좀 끊어지는 느낌이 들죠. 요거를 마치 슬로우 모션 촬영을 위해서 뭐 48프레임이나 60프레임처럼 촬영하는 그런 느낌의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반만 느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둑두둑 끊어지면서 네, 느리게 재생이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inspector에서 비디오 칸 가시고 Retime and Scaling에 가셔서 Retime Process를 맨 밑에 있는 Optical Flow로 바꿔주시고 Motion Estimation을 맨 아래에 있는 Speed Warp로 바꿔서 한번 재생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마치 슬로우 모션인 영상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재생이 되죠. 자, 네 번째는 depth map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빈치 리졸브가 자동으로 백그라운드하고 foreground를 선택을 해서 특정 부분에만 좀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입니다. 컬러 페이지로 오시고요. Depth 검색해서 drag and drop 이렇게 넣어주시면 네, 자동으로 이렇게 가까이 있는 피사체하고 멀리 있는 것하고 이렇게 구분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아래 여기 세 가지 조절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있는데 이 옵션 조절을 통해서 너 피사체만 더 깔끔하게 누끼 따듯이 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특정 부분만 누끼가 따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네, 이거 끄면 딱 여기 부분만 해당이 되죠. 흰색 부분이 선택된 거거든요. 가운데 인물만 약간 더 밝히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네, 밝혀줄 수도 있고요. 바깥 배경 부분을 변화를 주고 싶다 그러면 네, invert 눌러서 배경 흐림을 더 디테일하게 더 줄 수도 있고요. 네, edit page에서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글자만 따로 빼는 작업도 진행 가능합니다. 네, 마지막은 훌륭한 자동 자막 완성 기능입니다. 네, 정확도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. 옆 동네랑은 차원이 달라요. 지금 12분짜리 정도 영상인데요. 네, timeline에 들어가셔서 Create Subtitle from Audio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언어는 한국어 되어 있으면 됩니다. Create 눌러줄게요. 자, 지금 현재 자막이 완성이 다 됐고요. 자막 quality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OFX 관련된 거잖아요. 이 OFX는 항상 맨 마지막에 두셔야 돼요.
네, 그럼 프리미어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OF
네, 유혹의 기본적인 저는 유혹한 적 없어요.
FX 관련된 거잖아요.
네, 써보시면 알겠지만 완벽하게 완전하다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. 네, 당연히 수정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꽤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. 이 외에도 DCTL이나 뭐 컬러 management나 등등 수많은 편리한 기능들이 잔뜩 모여 있어요. 네, 다빈치 리졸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